제가 근무하는 건 일주일에 2번 정도.
두 번 하시고 한 달 나 이 정도로 찍어봤다 최고 매출.
한 6천 중반 정도.
순수익이 몇 한.
35%에서 한 38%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저는 또 복지 이런 것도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겨울이면 독감 맞으라고 독감비 다 주고, 명절이나 이렇게 되면 명절 보너스. 좌석 자체를 깨끗하게 치워야 하고, 누가 손 닿던 곳은 위생상 좋지도 않고요. 테이블이랑 기기랑 닦는 행지도 달라요. 자영업이라는 게 잘 되는 데만 잘 됩니다. 스스로 감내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시는 게 좋고, 저희 인사 좀 잘하는 편이에요. 근데 손님들이 처음에 PC방에서 인사하는데 처음 봤다 그랬어요. 너무 부담스럽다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는 그런 손님들이 단골도 많이 생기고 그랬던 것 같아요.
사장님, 나 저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네네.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 훈남이신데
40 넘었습니다.
완전 동안이시네요.
뭐 이런 얘기는 뭐 종종 많이 들으시죠?
가끔 듣습니다.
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 신논현점 PC방 사장이죠.
사람이 엄청 많은데 첫 오픈은 언제 했어요?
네네네. 19년 12월 말 정도 그때 오픈했어요.
아, 원래 PC방에 좀 관심이 있으셨어요?
시설업 쪽에 관심이 조금 있었어가지고 이중적인 수익 구조가 나뉜 곳이니까
음.
이중적인 수익 구조요?
자리를 이용하는 요금이 따로 있고, 이용을 하시면서 뭐 목이 마르거나 뭐 배가 고프거나 하면 음식도 드실 수 있는 두 가지 이제 수익 구조가 생기는 구조다 보니까.
어, 네.
한 2019년도 오픈이면은 좀 힘든 시기 오픈하신 거 아니세요?
네네. 아무래도 좀 힘든 시기죠.
음,
안 힘든 곳이 없었으니까요.
네.
음, 음,
그래도 이제 열심히 했죠. 뭐. 잘 닦고 치우고 개인위생도 중요하고, 지금은 익숙하지만 뭐 이런 마스크도 계속 쓰고
음,
네.
일하고 뭐 이런
어,
아니, PC방인데 음식을 계속 주문하네요.
식으로 열심히 했죠.
지금도 설거지 계속 하시고.
PC방이라고 요즘에 얘기는 잘 안 하는데 PC 카페죠.
<laughs> 예.
PC 카페.
아, 요즘엔.
친구들이랑 와가지고 이제 재밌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죠.
아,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건 이제 키오스크라고 직접 이제 이렇게 요금 설정된 거 결제도 하시고 이렇게 설정도 하시고.
아, 그럼 결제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사장님한테 직접 번거롭게 그럴 일이 없어요?
아유, 그건 뭐 언제적.
아, 그럼 다 해놓고 이제 도망가고 이런 학생들은 있을 수가 없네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선불로 모든 거를 이용을 하고, 그리고 이제 누적된 금액이 이제 소진되기 이전에 충전을 하지 않으면 PC가 꺼져 버리겠죠.
어. 네. 아, 그 옛날 얘기군요.
아이, 그렇죠.
아.
네, 저희 세대
어,
아니, 얘기요.
얘기. 네. 너무 옛날이라고 하면 좀 할아버지 같은.
시간 다, 어,
원래 PC방을 자주 다니셨었어요?
좀 다녔습니다.
그러면은 더 잘 아셨을 거 아니에요, 이쪽 문화를.
근데 아무래도 제가 다닐 때와는 좀 많이 변하기도 했고, 네,
어.
아,
그때 이야기하셨던 그런 세대였기 때문에, 네.
어. <laughs> PC방 업계도 브랜드가 많잖아요, 사실.
네, 브랜드가 많죠.
그럼 고민 많이 안 하셨어요? 첫 창업 네?
고민을 많이 하긴 했어요.
네.
왜냐면 내가 진짜 이용자가 되어가지고 경험을 몇 번 해봤어요, 사실은.
네. 아,
그래서 여러 브랜드를 다녀보기도 하고 건너 아는 사람 중에 그 프랜차이즈 대표도 있었고 막 이러기는.
PC방 프랜차이즈요?
네네.
음.
근데 그쪽에는 안 했습니다.
아, 오히려 아는 지인이 있는데도?
네네네. 음식이나 이런 이제 R&D 팀이 좀 짱짱한 그런 곳에다가 하고 싶었어요.
어,
최근 트렌드 자체도 그냥 앉아서 PC만 즐기고 가는 분위기보다 무언가를 먹고 마실 수 있는 문화 공간을 선택을 했으면 그런 퀄리티에 맞는 뭐 음식이나 음료 그런 것들이 주로 이룰 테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만들든 뭐 피디님이 만들든 다 똑같이 나와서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는, 네, 그런 장점이 있다 보니까.
네. 음, 네. 음. 어.
네.
아니, 근데 보통 PC 카페 음식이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어라는 일부 편견들이 있었거든요. 깨부셨어요, 이거?
그럼요, 그럼요.
어, PC방에서 음식 배달을 하신다고요?
저희는 배달도 합니다. 네네. 보통 이제 납득을 안 하시고 이해를 못 하실 수 있는데,
오.
응.
드셔보시면 아는구나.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른 지점도 다 그런가요? 아니면 사장님 지점만?
지금은 뭐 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겠지만 저는 좀 꾸준히 하고 있어가지고.
네.
음.
저는 이것도 놀라웠어요. 아니, 기존에 있던 걸 쓰는 게 아니라 내 걸 쓸 수가 있다고요?
이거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기기에 맞는 것들 많이 착용을 하시는데 좀 스스로도 개인위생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챙겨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시설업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일단 누구나 쓸 수 있는 헤드셋을 쓸 수 있지만 자기가 착용하는 것들을 쓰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위생상 더 편하실 수도 있고,
어. 이런 것 때문에 그 힘든 시기 뭐 이겨내신 건가요?
아무래도 계속 무언가 변화를 주려고 하고 좀 도태되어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도 하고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기가 강남 노른자 땅이잖아요. 강남에 차리게 된 이유가 있어요?
번화가보다 조금 더 떨어진 경기도나 이런 지역도 있겠지만 제가 부담이 되는 고정비가 저렴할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월세 부분이나.
네.
근데 여기는 뭐 2배 혹은 뭐 2.5배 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매출도 그렇게 되겠죠. 고정비를 더 내더라도 더 나은 매출을 가져가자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월세든 뭐든 어쨌든 간에 더 나가잖아요. 쫄리는 마음은 없었어요?
그럼 사업 못하죠.
어.
어서와.
아, 친한가 봐요.
아무래도 이제 인사도 좀 자주 나누고 해가지고.
어.
아, 모르는데 반말하신 거 아니죠?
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3년 하셨잖아요.
예예.
삶의 질, 삶의 만족도는 어떠세요?
아무래도 24시간 업장이잖아요.
네.
저는 인복이 그래도 나쁘진 않은 편인 것 같아서 친구들이 이제 조금 오래 일하는 편이에요.
오,
저는 또 복지 이런 것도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뭐 지금 같은 겨울이면 독감 맞으라고 독감비 다 주고, 명절이나 이렇게 되면 명절 보너스 이렇게 시급받고 일하는 친구들인데도 그래도 우리 식구고 하니까 그 친구들 때문에 제가 일도 편하게 할 수 있고 발도 쭉 뻗고 잘 수 있는 거니까요.
오, 네. 어, 네.
그래서 다 챙기는 편이에요.
그 게임을 하러 오면은 보통 거의 다 음식을 시켜 드시나요?
아무래도 음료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챙겨서 드시는 편인 것 같고, 학생 친구들이 조금 그런 것들을 많이 하긴 하는데 몰래 편의점이나 그런 데 음료 같은 거 막 사들고 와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저는 그런 거 좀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아, 뭐라고요?
<laughs> 외부 음식은 반입이 안 돼요.
<laughs> 컴퓨터 고장난 거는 어떻게 사장님이 고칠 줄 아시는 거예요?
보통 일반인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집에서 쓰는 그 PC 본체가 아니고 노하드라 그래가지고 하나의 하드로 모든 걸 다 관리하는 시스템이긴 한데, 거기에서 이제 고장이 나면 눈에 보기 쉽게 이제 뭔가를 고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품만
네.
어.
있다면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음.
아니, 손님이 가자마자 또 바로 청소를 하시는 거예요?
좌석 자체를 좀 깨끗하게 치워야 하고, 누가 손 닿던 곳은 위생상 좋지도 않고요. 그래서 테이블이랑 기기랑 닦는 행지도 달라요.
아, 원래 성격이 좀 꼼꼼하셨어요?
네, 좀 그런 편이에요. 이게 내 물건이라고 생각하니까 더 그렇고요. 그리고 또 제가 돈 주고 산 거니까요.
<laughs> 그 사장님께서 일주일에 3번 정도 나오신다고 했는데 맞아요?
아무래도 그에 맞는 인원을 뽑아 놓기도 했고
음.
오.
가게를 안 쳐다볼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음.
네.
중간중간 나와요. 이야기 안 하고 그냥 기습 방문.
기습.
제가 근무하는 건 일주일에 2번 정도. 제대로 근무하는 건
와.
그럼 일주일에 2번 하시고 한 달 나 이 정도로 찍어봤다 최고 매출.
한 6천 중반 정도. 만족도는 아무래도 있어요. 불가피하게 재난 상황 같은 게 있었잖아요.
예.
폐업률도 높아졌고, 애초에 제가 시작했을 때는 레드오션이었다고 보여져요.
음.
아, 그 3년 전에는?
그렇죠.
어.
왜냐면 동네 마실 가도 어디 가나 있는, 그리고 주변에 세네 개는 있는 뭐 그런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예.
음.
지금은 그렇다라고 보여지는 않아요.
지금 살짝 블루오션으로 돌아왔나요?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PC방은 요즘 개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없나요?
개인도 있죠. 네, 개인도 있는데 무언가가 피드백을 주고받고 요새 흐름이 어떤지 뭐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경우도 많고요.
있긴 있어요. 음.
이게 프랜차이즈 PC방을 차리면 좋은 점.
일단은 제가 조금 편하긴 하죠. 뭐 인허가 문제, 소방 문제, 구조나 그런 것들을 어떻게 짜여지며 기기나 이런 것들은 어떤 브랜드를 갖다 쓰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물건 사입이죠. 이 음식을 내가 쓰고 싶어 그러면 유통업체를 여러 군데에 선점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불편함 없고 정해져 있는 루트대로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다른 거를 신경 더 많이 쓸 수 있죠.
많은 분들이 이걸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순수익이 한 몇 퍼센트 정도일지.
순수익이요, 한 35%에서 한 38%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수익률 높네요. 아니, 원래 청소의 달인인가요?
이게 잘 치워야 돼요.
예.
그리고 뭐 치우고 나면 손도 항상 깨끗이 씻고, 저희가 만드는 것들이 사람이 먹는 거잖아요.
네. 네.
청결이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신경 쓰는 편이긴 해요.
음식 메뉴로는 잘 나가는 거 3.
네. 분식류가 이제 거의 주종이다 보니까 떡볶이류는 좀 많이 찾으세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더라고요.
진짜요? 주변에서 PC방으로 또 이제 수익을 창출하시니까 나도 한번 차려볼래 이런 말도 종종 들으세요?
아, 하긴 하죠.
사장님은 시드머니를 딱 아예 완전 모은 상태에서 시작하셨어요?
네. 100%는 아니었습니다. 한 30% 이상을 저도 대출이었어요. 그거를 저는 뭐 진짜 다 갚았죠.
PC방 일을 하면서?
네네네.
그럼 이제 오롯이 사장님 수익인 거네요, PC방 수익이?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의자 이런 것도 보셨겠지만 시설들이 다 깨끗하잖아요.
네. 네.
네, 의자나 그런 것들을 최근에 다 새로 다 갈았고요. 여기는 시설업이니까요.
오.
시설 관리를 잘 해줘야 아무래도 의자가 편해야 사람이 오래 앉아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리고 마우스나 키보드나 이런 기기들이 깨끗해야 쓰기도 좋고, 왜냐면 나만의 자리 이런 게 생기거든요.
아, 손님들이?
단골 PC방에 가면
아.
오.
내가 좋아하는 구석 자리, 가운데 자리 이런 식으로 자기 자리가 생기는데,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잘 없어요.
보통은 구석을 좋아하나요? 아.
어딜 가도 깨끗하고 어딜 가도 같은 느낌, 그런 걸 제가 조금 강조를 많이 했고, 우리 직원들한테도 수익에서 이제 시설에 대한 투자를 조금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이 음식을 드리고 나서 기억에 남는 반응이 있어요?
그분들은 여기 공짜로 앉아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
최대한 빨리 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아니 너무 빨리 나와서 너무 좋다, 뭐 이런 것들.
어.
아,
저희가 늘 손질을 하고 깨끗한 상태로 나가기 때문에 아, 그래 주시면 감사하죠.
그러니까 좀 신뢰가 가요. 전에 일하셨던 곳이 식약청이었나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렇진 않아요.
네네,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돌이에요?
아, 아니에요.
이 PC방을 자주 오세요?
네, 자주 와요.
자주 오는 이유가 뭐예요?
아, 컴퓨터 사양도 좋고 주위에 있는 PC방보다 좀 음식 맛도 괜찮고 가성비도 좋다.
네. 네. 아, 그래서 계속 오는 거예요?
네, 네. 아이센스 PC방 화이팅.
그리고 사장님이 이 사업을 하시면서 뭘 바꾸셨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뭘 바꿨지?
<laughs> 아, 차량도 바꾸셨어요?
그냥 가족들과 함께 탈 그런 거?
아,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벤츠로 바꾸신 거예요?
아니, 제가 혼자면 벤츠 안 타죠.
네.
<laughs> 더 좋은 거 타지.
어.
근데 어떻게 두 대까지.
아, 한 대는 이제 저희 와이프 선물하게 된 계기가 10주년 되기도 했었고, 굳이 뭐 여기가 뭐 안 되지도 않았고요.
아, 선물! 이 사업이, PC방 사업이 그냥 복동이었네요, 사장님한테는.
저희는 가족도 있고 하니까 리스크가 없지는 않았는데, 근데 조금 자신이 있었어요. 누군가가 내 매장에 왔을 때 좋은 마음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매장을 만들어 보자. 그러면 나한테 자연스럽게 수익 구조가 날 것이다. 이런 확신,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음.
안녕하세요.
아, 음식이 근데 진짜 잘 나오네요.
네, 생각보다 괜찮으실 거예요.
아, 되게 푸짐하게 나와요.
한별. 어서.
이게 직원분들이 오래 일한다고 하셨잖아요.
모든 업장을 하시는 분들께서 가장 고민되는 게 아무래도 사람, 직업 문제일 거예요.
예. 아, 맞아요.
진짜 이제 우리 가족처럼 대해주는 게 첫 번째고, 대신에 주어진 시간에 주어진 역할을 다 하는 친구에 한해서겠죠.
아, 그래서 성실한 직원을 뽑는 노하우 있을까요?
네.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사람을 잘 못 보더라고요.
직원분이 좀 째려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사장님만의 뭐 사업하시는 게 노하우가 있나요?
저희 인사 좀 잘하는 편이에요.
인사.
네, 근데 손님들이 처음에 PC방에서 인사하는데 처음 봤다 그랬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너무 부담스럽다 그랬어요.
어.
오.
왜 자꾸 오며 가며 인사를 하시냐.
예.
근데 나중에는 그런 손님들이 수고하신 다음에 음료도 사들고 오고요. 그래서 단골도 많이 생기고 그랬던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세요?
학생 친구들인데 중학생 때 만났는데 지금 고등학생이에요.
예.
그리고 군대 가는 친구 뭐 이렇게 저희 3년 됐으니까, 네,
오.
어.
과정을 보면서 아, 너네는 우리 거 먹고 저렇게 자랐구나 뭐 이런 생각.
아, 내가 키운 느낌.
네네네.
근데 직원분들이 다 여자네요?
여자친구들이 주를 이루죠, 아무래도. 네.
그 이유가 있나요?
피씨방 같은 경우에는 남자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네, 약간 상호작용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야간이나 좀 어두울 때에는 이제 남자친구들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아, 아,
그쵸.
네.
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요거는 카운터 정산이에요. 주문하거나 할 때 현금을 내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예.
지금 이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인가요?
그럴 수 있죠.
<laughs> 제가 오래 본 분들 중에 가장 현금 부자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예.
<laughs>
아, 1,000원짜리입니다.
이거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직원분이신가요?
아, 저 알바예요.
아니, 사장님께서 잘해주시나요?
사장님 되게 잘 챙겨주세요. <laughs> 저는 단골이었다가 알바생이 생겨서.
아, 원래 단골 손님이셨어요? PC방 운영하시면서 직업병 생긴 건 없어요?
기존에도 그러긴 했는데 뭐 조그만 거라도 보이면 계속 닦게 되고 계속 치우게 되고 뭐 떨어져 있으면 줍게 되고, 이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화장실이든 흡연실이든 걸어 다니잖아요.
아, 계속. 네.
여기에 먼지가 많으면 다 먹게 되잖아요, 먼지도.
네.
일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계속 쓸고 닦게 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이따가 흡연실 치워야 돼요. 저희 친구들이 비흡연자들이 좀 있어가지고 흡연자면 그냥 가서 치워라 할 텐데,
네.
음.
제가 나와 있을 때는 그래도.
이제 퇴근하시는 거예요?
네, 저 새벽 6시에 나오죠.
몇 시에 출근하셨어요? 안 힘드세요?
힘들어도 벌어야 되니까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손님이 많아요?
운도 좋았고 제가 관리한다는 걸 알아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나와서 뭐 게임만 하고 앉아있으면 네, 잘 안 되겠죠.
그렇죠.
네.
<laughs> 네.
아르바이트나 이렇게 하는 친구들처럼 똑같이 일하면서 인사도 주고받고 하면서 좀 단골 손님들도 좀 늘어난 것 같아요.
네. 아, 이 차가 선물해 주신 차인가요?
네, 저희 와이프 차인데
네.
그 와이프분께서 이 차를 받았을 때 반응이 어땠어요? 약간 뭐 밥상이 달라졌다던가 그런 거 있나요?
밥상도 달라지기도 하죠.
아.
네. 누구는 아, 잘 돼서 부럽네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계속 조금 부족해요,
네.
음, 음.
스스로가. 그래서 더 잘 될 수 있게끔 노력하려면 주저앉아만 있으면 안 되니까 계속 열심히 조금 뛰어야죠.
여기가 되게 잘 됐는데 하나 더 차릴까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지금은 자리가 온전히 잡혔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지금부터 이제 생각을 해봐야지, 완성이 다 안 된 상태에서 무언가를 벌리면 하던 사람들도 이제 버거울 테니까요.
어, 어,
네.
아직은 이제 조금 생각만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장님께 아이센스 리그 PC방이란?
제가 물론 선택을 했던 것도 이제 조금 믿음이 가는 브랜드 아닌가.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프랜차이즈로 들어와서 가맹점 내에서 1위 정도는 해봐야 되지 않나.
네.
네,
아,
와, 스웩!
그런 생각이 있어서 가지고 네네.
<laughs>
<laughs> 괜찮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또 찾아오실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예.
항상 청결한 매장으로 맛있는 음식 그리고 맛있는 음료, 기분 좋게 오셔서 기분 좋게 가는 매장으로 그렇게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사장님 지금도 대박 나셨지만
아.
아, 네.
더욱더 번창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네.